오늘은 여름철에 보일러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줄 거야.
그런 거 귀찮게 왜 해야 되는 건데요? 그냥 날도 더운데 찬물로 씻으면 되지.
이렇게 하면 오래 사용 가능하고 난방 사용량이 많아지는 겨울도 미리 대비할 수 있단다. 먼저 장마철에는 연통이 쉽게 파손되니 연통을 주기적으로 확인해줘야 해. 폭우로 인해서 연통이 빠지거나 깨지면 빗물이 보일러 안으로 역류할 수 있고 들어온 물이 부품을 부식시켜서 겨울철 보일러 가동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. 또 연소가스 배출 불량으로 인해 일산화탄소 누출로 이어질 수 있으니 조심해야 된단다.
아, 장마철에는 연통 점검을 자주 해야 되겠구나.
두 번째로 공과금을 조금 아끼려고 전원을 꺼두면 큰일 난단다.
왜요? 요즘 공과금이 올라서 힘들어 하잖아요.
그랬다가는 수리비가 더 나와서 힘들어진단다. 보일러 플러그를 뽑아둘 경우 순환 펌프, 삼방모터 등 내부 회전 부품이 작동을 하지 않아서 굳어버리기 때문에 보일러 전원을 뽑으면 안 된단다.
아하, 보일러 전원 플러그를 뽑으면 고착 방지 기능이 작동되지 않아서 보일러가 고장날 수도 있다는 거구나.
그래, 24시간 간격으로 1분간 작동되는 고착 방지 기능이 있으니 전원 플러그는 연결해두는 게 좋아. 하지만 폭우나 낙뢰가 있는 집중호우 때는 플러그를 뽑아두는 게 좋아.
이랬다가 저랬다가 왜 말을 바꾸시는 거예요?
보일러가 침수되거나 전자기판이 손상될 수 있기 때문이지. 특히 지대가 낮거나 실외에 설치된 곳은 밸브를 잠그고 보일러 플러그는 뽑아서 비닐로 플러그를 감싸두는 게 좋아. 만약에 자가점검을 하다가 보일러 고장이 확인되면 AS 센터로 연락해서 빨리 점검을 받는 게 좋아.
이렇게 하면 오래오래 보일러를 관리할 수 있는 건가요?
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 가지고 올게.